안녕하세요. leblanc 애나쌤입니다. 오늘 한혜연 아나운서분을 모시고 애프터 특집 시작할 건데요. 한번 소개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엠비엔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나운서 한혜원입니다. 어, 오늘 드레스를 살짝 봤는데요. 너무 예쁜 드레스도 많고 특히 신상 드레스가 있다고 해서 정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지금부터 애프터 특집 시작할게요.
자, 일 번 드레스 같은 경우는 우리 신부님들이 실크를 너무 많이 찾으셔가지고 이 부 때도 본식에 화려한 드레스 입는 신부님한테는 이 부에 이렇게 화이트 실크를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 번 드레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레이스 위에 크리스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일 부 예식에 실크를 입는 신부님들한테는 이 부에 또 화려한 비즈 레이스를 입으면 하우스 웨딩이라든지 야외 예식에 너무너무 예쁜 이 부 드레스입니다. 우리 삼 번 드레스 같은 경우는 도비 실크로 아주 얇은 도비 실크라서 긴팔로 아주 클래식하면서 모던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옆에 보면 옆 트임이 아주 세련된 느낌이죠. 이런 스타일도 이 부 때 추천드려요. 이번 드레스는 전체적으로 실크 시폰 드레스고요. 우리 쇼 때도 입었고 이 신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인데 우리 여기다가 볼레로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볼레로를 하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표현할 수 있어서 이 드레스도 애프터에 많이 추천드립니다. 우리 핑크 타프타 소재고요. 우리 신부님들도 요즘 너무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드레스죠. 이 부 때 너무 많은 인기 있는 드레스니까 이것도 꼭 피팅해보세요. top으로 한번 변형해 드릴게요. 자, 우리 이번엔 아주 화려한 크리스탈 드레스인데요. 블랙 리본 포인트로 우리 애프터 드레스 호텔 예식에 너무너무 예쁜 드레스니까 이것도 꼭 피팅해보세요. 우리 이번 쇼에 leblanc 컬렉션에 나왔던 드레스죠. 이 수입 드레스라서 굉장히 화려하고 아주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부님들이 이런 크리스탈 느낌을 많이 찾으신다면 이 드레스도 굉장히 강력 추천하는 드레스입니다. 르블랑에서 많이 찾는 블랙 드레스고요. 우리 블랙 드레스는 요즘 너무너무 인기가 많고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스카프처럼 이렇게 연출을 하시는 것도 많이 추천드리고, 나는 심플하게 가고 싶다 하시면 이거를 떼셔도 됩니다. 뗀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블랙 드레스에다가 깔끔한 목걸이 정도 포인트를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 드레스는 도비 실크 드레스고요. 어깨에 이런 포인트 터틀 느낌으로 약간 엣지 있는 스타일이고요. 이 드레스 같은 경우는 crop top으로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신부님들 부끄러우신 분들은 지금 우리 이런 느낌으로 그냥 안 보이게 해달라고 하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입을 수 있고요. 한번 크롭 느낌도 연출해 볼게요. 이렇게 crop top처럼 우리 야외 결혼식이라든지 좀 과감하게 입을 하고 싶어하는 신부님들은 좀 이렇게 한번 노출을 해서 춤도 추고 댄스도 할 수 있는 그런 또 파격적인 느낌으로 이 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파리에서 공수한 원단인데요. 아주 고급스러운 블루톤과 아예 패턴 문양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이거는 그린 포인트 리본을 달았고요. 전체적으로 이런 것도 우리 신부님들이 과감하게 이런 컬러풀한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좀 추천드립니다. 우리 이번 쇼 때 너무너무 인기 많았던 정말 박수랑 아주 너무너무 호응이 좋았던 드레스인데요. 정말 독특하죠. 패턴 자체가 유럽풍 느낌이기 때문에 정말 나만의 특별한 예식을 진행하고 싶은 신부님들 좀 과감하게 표현할 수 있는 드레스니까 이런 것도 우리 이 부 드레스도 좋고요. 저는 스튜디오 촬영할 때도 좀 추천드리는 드레스예요. 그래서 신랑님들하고 같이 멋지게 찍을 수 있는 드레스입니다. 이번 트위드 소재고요. top 디자인에 아주 깔끔한 느낌이라서 굉장히 트렌드한 느낌이라서 저도 트위드 소재 너무 좋아해서 이번 가을, 겨울 예식할 때 우리 신부님들 애프터 드레스로 추천드립니다. 미카도 실크 투피스입니다. 위에는 top으로 되어 있고 밑에는 따로 된 치마이기 때문에 우리 신부님들이 자유롭게 변형할 수 있어서 위에 top 드레스를 위에 변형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이번에 제가 변형해 드린 거는 밑에 치마는 미카도로 되어 있고 상체는 도비 실크로 되어 있어서 진짜 약간의 언밸런스하지만 사실 컬러감은 완전 화이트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질감이 나진 않으시고 이렇게 투피스로 입었을 때 굉장히 트렌드하고 예쁩니다. 이 드레스도 저 너무너무 추천하는 드레스예요. 이번에 블랙 crop top을 입혀드렸는데 black and white 너무 예쁘죠? 저는 요즘 black and white에 너무 푹 빠져 있어서 우리 신부님들 트렌드하게 가는 거 많이 많이 추천드려요. 이번 벨벳 드레스는 네 가지 스타일의 변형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이번 애프터 컬러는 아주 오묘한 컬러인데요. 이게 약간 민트, 옥색 이런 컬러들이 잠깐 섞여 있어서 그리스 여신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아주 차분한 걸 좋아하시고 쿨 톤 신부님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우리 leblanc에서 아주 인기 좋은 애프터 드레스, 다른 드레스보다 사실 기장이 조금 짧은 편이라서 우리 신부님들 어, 전체적으로 키가 백육십오, 육십육 정도 되는 신부님들한테는 기장 딱 맞고 너무 좋은 드레스고요. 정말 크리스탈 빛이 실제로 봤을 때 정말 유리알처럼 진짜 은하수처럼 아주 아주 반짝임이 가장 예쁜 드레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의 호텔 예식에서 강추하는 드레스예요. 이 드레스 꼭 피팅해보세요. 이번에 one shoulder로 제작한 블루톤의 약간 광택나는 소재라서 실제 눈으로 보면 아주 광이 번쩍번쩍 나면서 약간의 실버톤도 들어가고요. 어, 어깨에 실버 단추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엣지 있는 드레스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one shoulder의 전체 크리스탈 드레스라 저는 진짜 이 드레스를 크리스탈을 보자마자 이거는 꼭 사야 된다 해서 이 드레스는 제가 주문 제작을 지금 많이 하고 있지만 이제는 제작을 원하는 분들은 많이 기다려야 되시는 아주 고급스러운 크리스탈 소재입니다. 네, 이번 드레스는 우리 혜원 씨하고 정말 특별한 인연이 있는 드레스인데요. 우리 이천이십사 년 엠비엔 여성 스포츠 대상 시상식에서 엠씨를 봐주셨는데 그때 이 드레스를 입었어요. 옆에 사진 보이시죠? 이때 너무너무 제가 첫눈에 반해서 그때 혜원 씨한테 우리 앞으로 같이 유튜브 같이 찍자고 제가 엄청 엄청 부탁을 드렸는데 오늘 이렇게 인연이 돼서 다시 만났어요. 그래서 이번 드레스도 우리 신부님들한테 애프터 드레스로 아주 인기 많은 드레스니까 이 드레스는 정말 피팅하면 너무 예뻐서 꼭 한번 입어봐 주시고요. 우리 여기 같이 one shoulder도 같이 해볼게요. 그때 우리 시상식 때 하트랑 너무 똑같죠? 이때 되게 여성스러웠어요. 너무 예뻤어요. 우리 도비 실크 드레스고요. 민소매 드레스는 이렇게 포인트로 리본이 치마에 붙어 있어서 굉장히 독특하고 특별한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부님들 이 부 때도 많이 추천해드리고, 어, 이거는 사실 가끔 스튜디오 촬영할 때도 많이 원하셔서 쇼핑했으면 너무 예쁜 드레스예요. 이 드레스도 추천할게요. 이번 도비 실크 드레스는 변형이 되지 않는 halter 드레스고요. 이렇게 볼레로 느낌처럼 약간 터틀 느낌이라서 이런 스타일을 신부님들 팔뚝 고민인 신부님들한테 아주 좋은 드레스입니다. 애프터 드레스 많이 추천해요. 요즘 하늘색이 너무 대세죠. 그래서 신부님들이 하늘색, 약간 푸른 계열, 약간 블루 계열을 많이 찾으실 때는 저희가 블루 계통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것도 오셔서 좀 많이 봐주시고요. 우리 미카도 실크의 아주 깔끔한 top 드레스예요. 우리 네이비 컬러 미카도 실크고요. 요건 포인트 리본에 어깨 진주가 달려 있어서 아주 귀여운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은 분들은 하셔도 되고, 만약 리본을 떼고 싶다 그러면 우리 담당자님한테 리본을 요청을 하시면 되세요. 요것도 탈부착이 가능한 거라서 어, 요것도 저희가 top 드레스로도 한번 변형해 봐 드릴게요. 어깨 진주 장식이랑 지금 리본을 떼니까 훨씬 더 아주 깨끗하고 심플하죠. 우리가 요 느낌을 처음 보여드리는데 지금 저는 좀 요즘은 심플하게 가는 것도 좋아서 이런 미카도 실크 고급지게 깔끔한 top으로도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이 드레스는 정말 실제로 보셔야 하는 드레스인데 이 광택감이 이 실버 크리스탈 느낌처럼 이 소재에서 오는 아주 고급스러운 이 실크, 정말 이 원단을 구할 때도 너무 힘들었지만 딱 보자마자 반한 드레스예요. 정말 패턴에 제가 너무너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가슴 절개선이 없죠. 그래서 이런 앞 사이바 같은 느낌이나 허리 옆선 같은 정도만 딱 박혀있고 진짜 아주 심플하게 떨어지는 고급스러운 실크 소재예요.
이번 드레스는 이게 사진 영상 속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실제로는 연한 메론 컬러에 약간 연핑크, 그러니까 약간 그린과 핑크를 섞어 놓은 아주 연한 파스텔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 눈으로 보면 정말 은은하고 아주 색감이 요정 같은 컬러라서 정말 눈으로 봤을 때 너무 예쁜 컬러라서 신부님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애프터 드레스예요. 우리 마지막 한 벌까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마지막 드레스는 약간 피치 컬러랑 블루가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약간 안에 펄이 은은하게 들어가서
실제로 보면 정말 요정같이 너무너무 팅커벨 같은 드레스예요. 공주 드레스 좋아하는 신부님들, 우리 웨딩홀, 뭐 하우스 웨딩 다 너무 예쁜 드레스. 이 드레스는 소매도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약간 양쪽에 어깨 프릴을 달아서 오프숄더로 연출을 하면 이렇게 좀 귀여운 느낌이 되고, top을 했을 때는 좀 더 깔끔해서 이런 엣지 있는 살짝 포인트 주실 분들은 요청 같이 해주세요. 애프터 드레스 특집 보여드렸고요. 신상 드레스가 나올 때마다 계속 앞으로 우리 애나쌤 많이 지켜봐 주시고 항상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